하, 이 양배추 훔치는데 성공했다. 이제 가자. 어, 뭐야? 어? 아, 이 돼지 녀석들 내가 잡아주겠어. 자, 이렇게. 어, 뭐야? 헉, 우와! 아, 잡았다. 아, 아, 와, 정말 멋지세요. 아, 어, 그래, 나도 이렇게 멋지게 되고 싶어. 아, 그래, 나도 보안관처럼 변장하는 거야. 자, 이렇게 모자 쓰고 배지 달고. 아, 나 이제 보안관이다. 자, 가자. 어, 뭐지? 아까 뭐가 지나갔는데? 아, 내가 잡아주겠어, 다. 자, 안녕. 그래. 어, 뭐야? 아니, 한 명도 없네. 아, 안녕. 아, 사탕 맛있겠다. 자, 이거 떼고. 어, 뭐야? 아, 저놈이야. 그래, 잡자. 어, 너 일로 와. 아야! 어? 제가 뭘 잘못했다고요? 아, 그래, 한 번 잡았고. 자, 그 다음 또 없을까? 뭐야? 친구를 괴롭혀? 자, 너 일로 와. 하, 뭐 어떠냐? 아! 하, 너희 다 가, 들어가. 자, 어서 너희 훈련하라. 어, 뭐야? 어? 너도 들어가라. 상명돼지, 너도. 아, 침을 뱉어. 어, 감히 망치질을 해? 쇼핑을 해? 하, 다 잡았다. 뭐야, 탈출했네? 하, 내가 다 잡아주겠어. 아, 아, 자, 없겠지? 어, 어떡해! 어, 아, 라라라라. 더 잡으러 가자. 어? 뭐야? 아, 진짜 도둑이 나타났네? 어, 뭐야? 이런. 아, 내가 잡아주마. 어, 나와. 어, 누가 감히 도둑이라고 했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 아, 미안해. 어, 어떻게 도망가자. 잡아라. 아, 어떻게. 자, 너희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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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다 나와. 아, 아, 살려줘. 어, 내가 들어갈래. 후, 다행이다. 아, 우리 양배추 구워 먹자. 어, 뭐야? 어? 양배추네? 오, 우와, 맛있겠다. 얘들아, 양배추 먹자. 그래. 아, 맛있겠다. 저도 주세요. 자, 여기 마음껏 먹으렴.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뭐야. 나도 먹고 싶어. 열쇠가 필요한데. 그래, 저기 있다. 그래, 내가 열쇠를 꼭 얻고 말 거야. 그래, 얻었다. 어, 뭐야. 아, 진짜 짜증나. 내가 다시 얻을까? 했자, 했자. 아, 자, 얻었다, 얻었다, 얻었다. 아, 그래. 어, 뭐야. 이런. 또 떨어뜨렸네. 자, 간다. 아, 자, 얻었다. 아, 진짜.